안녕하세요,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. 이번 시간은 로또 팔백구십팔 회 무료조합 신청 안내 및 로또 팔백구십칠 회 저희 무료조합 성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아쉬운 회차였습니다. 모조합에서는 삼 등 조합이 발생을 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뭐랄까 이제 보내드리질 못하게 된, 배달을 못하게 된 그런 회차 되겠습니다. 아, 모조합에서는 나왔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게 필터링하면서 빠지는 바람에 아, 아쉬운 회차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 무료조합 성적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 모조합 성적을 알아보겠습니다. 요번 주 당첨번호 육, 칠, 십이, 이십이, 이십육, 삼십육, 이십구 번이고요. 어, 지금 삼 등, 아, 아니죠. 다섯 개니까 오 등은 삼백삼십일 조합이 발생이 됐고요. 어, 사 등은 이십 조합, 그 다음에 어, 삼 등이 하나가 발생이 됐습니다. 근데 이 하나가 이제 오 구간에서 발생을 하긴 했는데, 요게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배달이 되질 않은 것 같아요. 일단 오 구간을 보면 저희 발생했던 보면 칠, 십이, 이십이, 이십육, 삼십육 요렇게만 됐고, 여기서 이제 이게 육 번이나 뭐로 바뀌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운 그런 삼 등이었고요. 아무튼 요렇게 삼 등 번호가 여러분들한테 가지 않고요. 어, 요거는 이제 필터링에서 빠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좀 왠지 아, 아까운 회차였고요. 또 한 가지 저희가 이제 이 무료조합의 모조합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, 제가 요번 주 실수로 지난주 무료조합의 영상에 그 이 자료를 인코, 동영상 인코딩을 하면서 잘못 이제 바꿔서 넣는 바람에 지난주께 똑같이 올라갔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저희 무료조합, 모조합에서 삼 등 발생한 걸 이제 확인시켜 드려야 되는데 그게 실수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게 확인이 어려운 상태인데, 어, 이거를 조금 다음에는 바뀌지 않도록 따로 색인을, 색인을 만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저는 그 하도 이 무료조합에 대한 일도 너무 많고, 또 이제 분석이나 이런 영상도 제가 이제 다시 추스려 가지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일이 꼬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 부분은 조금 죄송한데요. 다음 주에는 실수가 없도록 하겠고요. 어쨌든 이 무료조합, 이 모조합에서 삼 등 발생된 게 이게 여러분들한테 안 간 게 조금 팩트이고요. 어, 좀 안타까운 그런 회차 되겠습니다. 아무튼 요렇게 해서 뭐 오 등이 삼백삼십일 조합, 사 등이 이십 조합, 그 다음에 삼 등이 한 조합이 발생됐는데, 일단 그럼 저희 이제 무료조합 송부한 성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이백십이 분한테 갔고요. 그 중에서 당첨은 백삼 분이 됐고요. 그 중에서 오 등이 백삼십구 조합, 사 등이 여덟 조합 정도, 어, 출연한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보면, 어, 사 등 번호만 보면 박희곤님이 하나, 사 등이 하나 있고요. 오 등 세 개, 사 등 하나, 맘짱아님이 오 등 두 개, 사 등 하나, 그 다음에 박주영님 사 등 하나, 그 다음에 김경성님 사 등 하나, 그 다음에 허재가님 사 등 하나, 그 다음에 선공님 사 등 하나, 그 다음에 차기용님 사 등 하나, 양미선님 사 등 하나. 그 외 분들은 뭐 오 등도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어쨌든 이 중에서 이제 좀 삼 등, 아까 그 삼 등 조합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요게 갔어야 되는데 조금 안 가서 조금 저한테는 아쉬운 회차 되겠습니다. 아무튼 저희는 팔백구십팔 회에도 무료 조합은 계속 이어나갈 테니까요. 여러분들은 꼭 저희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기존 신청하신 분들도 뭐 메일을 좀 보시고 뭐 꼭 저희 거를 전부 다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어, 구매를 안 하셔도 되는데 그건 여러분의 이제 선택이시고요. 이제 뭔가 패턴 제외수나 아니면 반자동 이런 걸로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저희 상위 당첨이 그렇게 막 뭐 매번 상위 당첨이 나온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판단하시면 되고요. 어, 한 가지만 좀 여러분들이 해주셨으면 해요. 다른 건 아니고 저희가 매일 이렇게 보내드리는 게 일주일에 거의 오 일 넘게를 이 작업을 하는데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메일조차 안 읽어보시면 사실 조금 힘이 빠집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좀 감안해 주시고 굳이 구매를 안 하셔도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정성을 봐서 메일이라도 오픈해 주시길 뭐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또 성적에 대한 거 알아봤고요. 뭐 로또라는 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흐름이잖아요. 음, 지금 모조합의 흐름은 좋은 편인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전회차 팔백구십칠 회에도 아니 팔백구십육 회에도 삼 등 조합이 배달이 됐었고 팔백구십오 회에도 삼 등 조합이 배달이 됐었죠. 아무튼 요번에도 팔백구십칠 회에도 배달이 됐어야 되는데 이제 배달 이제 못 되고 이렇게 좀 그랬는데 다음 주에는 또 제가 분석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무튼 상위 당첨이 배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거는 저희가 사 등이나 오 등 하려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조합을 뽑을 때 어떻게 보면 사, 오 등을 목표로 뽑질 않아요. 그래서 음, 그 제외수나 패턴의 이 구간들을 되게 다양하게 뽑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상위 당첨을 하려고 하는 거지 사, 오 등 많이 나와가지고 뭐 그런 걸 하려는 목적은 아니거든요. 사, 오 등 많이 나오면 글쎄요, 사, 오 등 하려고 로또 하는 건 아니라고 전 보거든요. 아무튼 이번 주도 어 이제 오늘 일요일이지만 이번 주부터 오늘부터라도 분석 시작해가지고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좋은 조합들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저희 로엑스클럽, 로엑스클럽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른 분석 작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